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휴가니깐요. 오시면 안 되고요. 전 그냥 좋네요. 요거는 휴가 때 올리려고 찍어둔 영상이에요. 아이들 되게 이쁘죠? 음, 원래 아침볕이 이렇게 너무 이쁘게들 나오거든요. 이렇게 짤막하게 우리 귀요미들 얼굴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부터 십이 일까지 저희 공식적인 여름 정기 휴가입니다. 휴가 끝나면 놀러 오세요. 제가 커피 한 잔씩 태워드릴게요. 짠. 자, 직원은 오늘부터 푹 쉬다가 십삼 일 날 출근할 예정입니다. 자, 그동안 제가 쉬는 동안 그래도 짤막짤막하게 유튜브는 계속 올릴 거거든요. 시간 되시면 꼭 구독 <laughs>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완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요거 올려놓고 방에서 뒹굴뒹굴 좀 할 거예요. 영상은 계속 올릴 거니까 꼭 봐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쉬러 갑니다.